키리TV. 아이 참, 우리 에펠탑 보러 프랑스 파리까지 왔는데 비가 오니까 너무 속상하다.
그러게. 지금 어두워서 깜깜한데 비까지 오니까 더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우리 파리에서 제일 유명한 건축물인 에펠탑 보러 가야 하는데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면 어떡하지?
맞아. 프랑스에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그래서 비행기까지 타고 왔는데 엄청 크고 멋진 타워라고 해서 나 무지 기대했었다고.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
이제 시간이 늦어서 잠도 자러 가고 싶은데, 어떡하면 좋을까? 만약에 헤비야, 빗방울 대신에 빗방울이 내린다면 어떨까?
응? 빗방울?
응! 반짝반짝 빛나는 빛이 빗방울처럼 방울방울 내리는 거지. 이히.
퀴리 또 엉뚱한 생각이 떠올랐구나.
들어봐, 헤비야. 만약에 어두운 밤하늘에 빛이 막 떨어진다면 세상이 어떨 것 같아?
빛나는 빗방울들이 밤하늘에서 떨어진다고?
빗방울들이 하늘에서 막 쏟아져 내리는 거니까 세상이 엄청 밝아질 것 같지 않아? 어두운 곳에 빛이 있으면 밝아지니까. 이렇게 어둡고 비가 내리는 날에도 빗방울 덕분에 에펠탑이 엄청 잘 보일 것 같아.
그래. 퀴리 너 생각대로 빗방울이 떨어진다면 세상이 엄청 밝아지고 에펠탑도 잘 보일 것 같아.
그치? <laughs> 그러면 친구들이 빗방울을 표현하고 어두운 에펠탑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을까? 친구들의 빛나는 에펠탑이 궁금해, 궁금해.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